자, 안녕하십니까. 천상비를 사랑하는 우리 자기님들 반갑습니다. 며칠 전 업데이트 때문에 삼재기공, 비류세삭, 혈청공, 그 다음 무림맹 스킬 하나가 정벌단 증표 백 개로 패치가 됐죠. 그리고 삼재기공 십 성에서 십일 성 찍을 때 max인 상태로 정벌단 상점에서 백 개로 준 삼재기공으로 업그레이드 돌파를 했는데 육십 퍼센트 확률로 성공, 이십구 퍼센트 확률로 유지, 십일 퍼센트 확률로 실패였지 않습니까? 그쵸? 십 성에서 실패하신 분들은 구성으로 다시 이 게이지가 영이 됐었거든요. 일단 제가 십일 성을 어제 찍었는데 어저께 제가 하지 못했고 오늘 제가 해볼 생각으로 했거든요. 근데 이거를 제가 카톡으로 확인했을 땐 십 성에서 십일 성 찍으신 분들이 있었어요. 근데 이거를 확인했을 땐 실패는 없고 성공 아니면, 어, 유지만 보였는데 일단 제가 확실하게 확인하시라고 보여드리겠습니다. 여기 있죠. 구매를 할게요. 일단 실패가 없었다고 하던데 보겠습니다. 음, 맞네요. 실패가 없고 성공 삼십오 퍼센트, 유지 육십오 퍼센트 바뀌었습니다. 자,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성공했네요. 일단 십이 성이 제일 마지막 돌파 최대 수치고 일단 공격력 십오 퍼센트 맞습니다. 일단 더 이상 뭐 게이지가 없기 때문에 요거 바로 쓰면 되는 것 같아요. 자, 요거 한번 확인하시고 도전하시면 될 것 같고, 제가 확인했을 때 성공하신 분도 있고 유지돼서 계속 정벌단 증표 백 개로 사서 하시는 분이 있기 때문에 요거는 운 좋으면 이렇게 한 번에 성공하니까 참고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오늘도 행운이 깃들어 득템 많이 하시길 바랄게요.